전 시즌 경쟁전 솔쿼드로 오백 판 돌렸다고 하거든요. 혼자서 일 대 십이 이긴 영상 제보해주셨어요. 적들 내려오는데요. 판처파우스트. 자, 판처파우스트로 한 명 기절. 그리고 에미사구거든요. 어, 바로 앞에 붙어요. 섬광 던져놓고. 자, 이거 섬광 맞았죠? 에미사구. 자, 에미사구로 한 명 다운. 그리고 평면 한 명 더. 에미사구로 그냥 갈아버리는데요. 한 명 더 옵니다. 약간 뒤로 빼주고. 수류탄. 적 발소리 들려서 유추할 수 있죠. 자, 수류탄 던져놓고. 어, 저기 안 맞나요? 일단은 적 위치 정확하게 발견. 에미사구. 자, 에미사구로 한 스쿼드 끝. 그런데 한 스쿼드 더 붙었습니다. 다시 한번 풀 스쿼드거든요. 자, 에미사구. 어, 바로 앞. 자, 바로 앞 한 명 다운. 일단 확kill 바로 꽂아버리고요. 그리고 달려오는데요. 아유, 시체 왜 이래. 바로 문 앞에 있죠. 몸 내밀고 있는데 쏘지는 않고 있거든요. 자, 바로 나오는 거. 에미사구 한 명 더 다운. 그리고 한 명 더 있어요. 일단 확kill. 그냥 에미사구 한 자루만 쓰고 있거든요. 일단 섬광탄 넣어놓고 돌진. 어, 섬광 안 들어갔거든요. 그래도 일단 돌진. 자, 오, 오, 실패. 자, 일단은 이러면은 한 명 남았죠. 자, 한 명 왔습니다. 다시 한번 우각으로 째보는데요. 수류탄 들죠? 에미사구. 오, 수류탄 안 죽고 일단 돌진. 에미사구. 저 에미사구. 그리고 바로 한 스쿼드 붙었거든요. 다시 한번 우각. 자, 입구 들어오는 거 에미사구 한 명 다운. 자, 두 명 더 있죠? 오, 에미사구. 오, 자, 두 명 동시에 다운. 이러면 라스트 한 명 남았거든요. 라스트 한 명 뒤에 돌아오는 거. 이야, 일 대 십이.